주로 적의 전차와 장갑차를 효과적으로 파괴하기 위하여 개발된 무기인 대전차 화기는 전차가 등장한 제1차 세계대전 이후부터 끊임없이 개발 발전되어 왔으며 현대전에서도 필수 중 하나로 자리 잡은 무기 체계라 할 수 있습니다. 공격이란 적의 대전차 방어선을 돌파하는 것이며 방어란 적의 전차를 저지하는 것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전차가 중시되기 때문에 역으로 전차, 무반동총, 대전차 로켓, 대전차 유도미사일 등 모든 무기체계가 결국은 전차를 방어하거나 전차를 방어하려는 적으로부터 전차를 호위하는 목적을 지니게 되었죠. 심지어는 전차조차 전차의 적은 전차라고 불릴 정도로 대전차전 능력을 중시하고 있습니다. 현대의 기술에 이르러도 결국 지상군이 적의 방어선을 돌파하기 위한 가장 핵심적인 지상 무기는 강력한 방어력과 기동력, 공격력을 지닌 전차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현대군은 효과적으로 싸우기 위해 어떤 수를 써서라도 전차를 위협으로부터 지켜내야 하며 전차 공방전이 현대 지상 전투의 핵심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번에 우크라이나군이 미국의 지원을 받아 운용하고 있는 재블린의 활약만 봐도 그 중요도가 얼마나 높은지 알 수 있는데요. 재블린은 미군의 3세대 적외선 유도 방식 대전차 미사일로 일명 우크라이나의 성창이 됐습니다. 이 무기는 현재 기갑웨이브를 장기로 하는 러시아군을 굉장히 곤혹스럽게 만들고 있으며 우크라이나의 방어전에 가장 크게 기여하고 있는 무기 중 하나이죠. 무기라는 개념을 떠나 우크라이나 내에서는 구국영웅급 위치에 오른 수준일 정도입니다. 원래 우크라이나 동부는 평평한 평원이 많아 러시아 기갑부대의 전차 및 장갑차들이 계속 진격할 것으로 예상되었으나 우크라이나군은 이들 차량을 재블린으로 계속 격파하면서 상당한 피해를 누적시켰습니다. 조준만 잘하면 러시아 전차 주포의 사거리 밖에서 안전하게 복합장갑과 철망형 장갑을 모조리 무시하는 top attack으로 러시아군의 전차를 한방에 박살낼 수 있기 때문에 일선 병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죠. 러시아군의 위협적인 기갑부대가 의외로 활약을 못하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재블린 미사일 때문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군사 전문가들 사이에서 가성비와 기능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면 재블린과 동급 수준이라고 평가받고 있는 무기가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한국의 대전차 유도 무기인 현궁입니다. 현궁은 어떻길래 막강한 재블린과 동일한 평가를 받는 것일까요? 우선 현궁의 가격은 1억 정도로 2억 9천만 정도인 재블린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그런데 현궁은 재블린과 동일하게 top attack도 가능한 3세대 대전차 미사일에 해당하고 관통 성능은 약 900mm로 재블린보다 뛰어난 말이 안 되는 성능을 자랑하고 있죠. 또한 탄두는 tandem 탄두이고 발사 시 직사 모드와 전차에게 매우 치명적인 top attack 모드를 선택 가능하며 재블린처럼 대전차, 대엄폐호, 대헬기 능력까지 있습니다.
이처럼 말이 안 되는 가성비와 성능 때문에 군 전문가 파벨 벨케나우어는 현궁은 재블린과 더불어 대전차화기의 쌍두마차라고 말하기도 했고, 프랑스의 매체 에어 코스모스는 현궁은 미국의 재블린 대비 소형 경량화되어 운용이 쉽고 유효사거리, 관통력, 광학성능, 탐지 추적 성능 등 모든 면에서 뛰어나 수출 경쟁력까지 확보했다고 평가했죠. 현궁은 이미 실전에서도 여러 차례 검증이 됐는데 현궁을 가장 먼저 수입한 사우디아라비아군의 운용 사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2018년 6월 24일 제2차 예멘 내전에서 사우디군이 사우스 코리아 악기라고 언급하며 현궁으로 후티 반군의 핵심 전력을 괴멸시키는 영상이 올라오기도 했고, 2018년 11월 15일에는 이란 혁명수비대로부터 훈련받은 후티 고위 지휘관을 현궁으로 처치하는 데 성공했을 뿐만 아니라 특히 사우디군 병사가 현궁 대전차 미사일로 3km 거리에 이동 중인 적의 오토바이를 격파하는 장면은 전 세계를 충격에 빠지게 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군은 현궁 대전차 미사일 운용에 크게 만족해 자국군은 물론이고 후티와 싸우는 모든 군대에 현궁 대전차 미사일을 공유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는 현궁이 성능도 좋을 뿐만 아니라 재블린보다 훨씬 저렴한 압도적 가성비를 자랑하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궁과 더불어 언급 안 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신궁인데요. 신궁은 대전차화기가 등장한 이래 하늘을 나는 적기도 잡을 수 있는 휴대형 무기를 만들어보자는 발상에서 비롯된 무기 체계입니다. 국방과학연구소와 LIG넥스원이 공동으로 개발한 신궁은 그 역시 성능이 어마어마할 수밖에 없는데요. 한국군은 미국의 레드아이나 스팅어, 프랑스의 미스트랄 등 다양한 보병 휴대용 대공미사일을 운용했는데 이들의 장점을 모아 등장한 것이 바로 신궁이기 때문입니다. 신궁은 한국군이 기존에 운용한 미스트랄과 비교하면 6kg 정도 가벼운 무게를 가지고 95% 이상의 명중률을 가질 뿐만 아니라 가격 역시 5천만 원 정도나 더 저렴한 1억 8천만 원 정도이죠. 또한 신궁은 방해 대응 능력과 목표물이 반경 1.5m 이내로 접근하면 폭발하는 근접신관까지 있어 효율성이 매우 높고, 대표적인 보병용 대공미사일인 스팅어는 휴대성을 극대화하려다 보니 탄두 중량이 작아서 근접신관이 없지만 신궁은 근접신관과 표적기의 비행 방향과 나란하게 접근하여 격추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즉 적기의 조종사와 엔진 등을 노릴 수 있어 보다 효과적이죠. 게다가 핵심 요소인 추적 훈련 장비까지 업그레이드 됐는데 미스트랄 추적 훈련 장비를 만지다 신궁을 만지면 신세계라고 합니다. 장비의 간소화는 물론이고 운용면에서도 상당히 편하다는 것이며 심지어 전용 적외선 야간 조준기를 장착할 수 있어서 빛이 없는 상황에서도 운용할 수 있죠. 이런 한국 무기 특유의 극강의 가성비와 성능 때문에 군 전문가들은 한국 방산이 머지않아 세계 최고의 수준으로 떠오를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 K방산의 위용이 대단합니다. 국산 K9 자주포와 탄도탄 요격체계 천궁 등이 세계 곳곳에서 수출 낭보를 전하고 있습니다. 한국 방위산업 수출액은 지난해 70억 달러를 넘어섰고 처음으로 수출액이 수입액을 넘어서는 등 본격적인 수출 효자로 거듭나고 있죠. 현재 한국 방산의 세계 무기시장 점유율은 2.7%로 기존 방산 강국인 이태리와 네덜란드를 제쳤다는 점도 고무적인데요. 이는 과거 방산 수출 변방국가에서 현재 세계 10대 방산 수출 국가로 한국의 글로벌 위상이 급등했음을 의미합니다. 불과 10여 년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 순위권 밖에서 세계 9위까지 방산 수출 실적이 급증한 나라는 한국이 유일하죠. 2차 세계대전 이후 2000년대 후반까지 60여 년간 세계 무기시장은 미국과 유럽, 러시아의 독무대였습니다. 그러나 2010년대에 접어들어 한국, 터키, UAE, 인도 등이 글로벌 시장에 진입하면서 기존 구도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5년 기준 시장 점유율이 2.7%인 한국은 세계 6위인 영국을 불과 0.6%포인트 차이로 바짝 추격하고 있으며 이런 추세가 향후 지속된다면 한국은 머지않아 영국을 넘어설 수도 있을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죠. 최근 국방기술진흥연구소 양경우 소장은 2018년 독일 국방방산 관련 정부 인사 10여 명을 국내로 초청해 한국의 함정 잠수함 기술을 선보였던 이야기를 들려줬는데요. 그는 독일의 잠수함 기술 자부심은 대단한데 이들이 우리 기술을 직접 보고 한국의 수준이 이 정도냐며 굉장히 놀라워했다며 우리 방산업체와 기술, 제품 홍보의 중요성을 느꼈던 계기라고 전했습니다. 지난 10여 년간의 방산수출 성과를 기반으로 2030년대 진정한 방산수출 5대 강국에 진입하기 위해 냉정한 평가와 도전적인 수출 혁신 전략을 마련한다면 한국 방산은 더욱 대성할 수 있을 것으로 관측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